좋아요, 구독, 요맨!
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자동차를 타면서 제가 뭐 소형차, 중형차, 대형차까지 국산차를 웬만한 걸 모두 다 타봤는데요. 자동차를 타면서 정말 이거 옵션은 돈이 정말 안 아깝다 라고 생각했던 옵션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자동차 옵션이 정말 많잖아요. 뭐 정말 뭐 열선부터 뭐 통풍 시트 뭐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서 이제 정말 몇 가지만 이게 가장 좋다라고 느꼈던 거, 그거에 대해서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바로 후방 카메라입니다. 후방 카메라, 후방 센서 이거입니다. 그러니까 주차를 후진으로 주차, 후면 주차, 후진 주차를 할 때 후방 카메라랑 후진 그 뭐죠? 후방 센서가 있으면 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띠 이런 소리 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차를 이렇게 구별해서 운전해 보시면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물론 요새는 다 기본적으로 딸려 나오지만 어쨌든 만약에라도 없으시다 하면 꼭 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전방 센서. 뭐 이거는 약간 좀 케바케긴 한데 저한테는 되게 저는 좋더라고요. 왜냐면 좀 한 번 더 안전할 수 있어서. 그래서 전방 센서 앞에 이렇게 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 삐 이것도 똑같이 후방 센서처럼 이렇게 소리 나요. 그리고 차 이렇게 해서 모양에 어느 정도 노란색, 초록색, 노란색, 빨간색으로 가까움의 표시를 보여주는 것도 있기도 하고, 근데 이것도 굉장히 좁은 길이나 굉장히 애매한데 차 앞에 감각을 잘 모르시는 상황에서는 이 정도 박을 것 같은데 박나? 막 이렇게 애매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골목길이라든지 좁은 데 운전할 때. 근데 전방 센서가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았고요. 세 번째로는 그 긴급제동 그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다가 순간적으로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서 앞에 차랑 박을 것 같다 느끼면 긴급으로 제동을 이렇게 확 걸어주는 거예요. 앞에 차 갑자기 급브레이크 했는데 예를 들어 순간적으로 잠깐 딴 데 봤는데 앞에 차 갑자기 급브레이크 했다 그러면 자기가 먼저 알아서 그 브레이크를 띠 밟아가지고 이렇게 긴급 제동을 해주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저는 좋다 생각합니다. 그거 진짜 돈 안 아깝고 안전과도 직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저는 좋다 생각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아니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랑 어댑티브 컨트롤이 뭐냐면, 그러니까 그 뭐야지, 크루즈 컨트롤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, 둘 다. 그러니까 뭐냐면 앞에 차랑 거리를 내가 원하는 뭐 4단, 3단, 2단, 1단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조절해 놓으면 그 앞에 차가 브레이크 밟으면 얘가 내가 조절 안 해도 알아서 브레이크 밟고, 앞에 차가 가면 따라서 그 속도에 따라서 내가 설정해 놓은 속도까지 또 올라가고, 그래서 브레이크 밟았다가 다시 또 빨리 내가 설정해 놓은 속도까지 달렸다가 앞에 차 거리에 맞게 자기가 브레이크 밟았다 갔다 브레이크 밟았다 갔다 알아서 해주는 그런 옵션이에요. 물론 완전히 정차했을 때는 뭐 이건 또 차마다 다르지만 아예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차도 있고 그냥 브레이크를 내가 밟아야 되는 차도 있고 한데, 어쨌든 이 옵션도 굉장히 뭐 장거리 운전이라든지 아니면 차가 되게 막힐 때 그냥 이거 켜놓으면 갔다 멈추다 갔다 멈추다 갔다 멈추다 이렇게 내가 할 필요 없이 알아서 되니까 이것도 굉장히 편하거든요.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랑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이것도 굉장히 돈이 안 아깝습니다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후방 센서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전방 센서, 그리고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, 아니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이게 회사마다 명이 달라서 이렇게 두 개 말씀드린 거고요. 그리고 긴급 제동 그 시스템, 앞에 차랑 가까워서 박을 것 같으면 알아서 먼저 브레이크 자기가 먼저 이렇게 밟아주는 그런 시스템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를 만약에 사실 계획이 있거나 아니면 지금 자동차를 타고 계신데 이 옵션을 넣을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아낌없이 투자를 하셔도 굉장히 이 옵션 진짜 잘 넣었다, 너무 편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내가 한 1, 2초 정도 꾹 밟았다 놓거나 아니면 바로 그냥 브레이크를 꾹 밟았다 발을 브레이크에서 떼면 그 기아를 D단으로 두고 오토 홀드 기능을 키면, 원래 D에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차가 앞으로 가잖아요. 근데 오토 홀드를 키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앞으로 가지 않아요. 그리고 내가 엑셀을 밟으면 그 오토 홀드가 풀리면서 또 앞으로 가고, 또 브레이크를 꾹 밟고 있다가 떼면 또 오토 홀드가 돼서 차가 앞으로 안 가고, 엑셀을 밟으면 또 오토 홀드가 풀리고 알아서. 그래서 이 오토 홀드 기능이 차가 굉장히 막히는 길이나 그럴 때 무릎 연골, 브레이크 밟았다 뗐다, 신호 걸릴 때마다 브레이크 밟았다 뗐다, 이걸 1시간에서 한 2시간 하면 무릎도 아프고 더 다리도 뻐근하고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이 무릎을 연골을 보호해주는 옵션이라고 하죠. 이 오토 홀드 기능, 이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오토 홀드 기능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자동차 옵션 돈 안 아까웠던 거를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전 지금까지 요맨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
좋아요, 구독, 요맨!